처음이신데 이렇게 또 멀.
와우, 좋은데 여기? 안녕하세요. 와,
네, 보고 있길래 보고.
장난 아니다 여기.
어, 닉네임이 어떻게 되신 거예요?
저 닉네임이 저기 아닌가요? 저 뭐지?
어, 그, 이, 이름, 이천인 거 모르셨죠?
실명 아닌가? 아, 네, 맞아요. 네, 네.
부천이면 얼마나 걸리죠 여기까지?
아, 한 시간 반 정도?
와 멀리 오셨다.
부천에서도 좀 멀죠.
예, 은근히 머네요.
부천 거기 해가지고.
저희 혹시 영상 찍고 있는데 찍어도 되나요?
아, 뭐 찍으세요?
괜- 괜찮, 괜찮으신가요?
영상 찍어서 어떡해.
네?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이게 안 나오면 건데?
어, 내비까지 유튜버도 저 저기 수유 쪽에서요, 강주.
그럼 어디서 오셨어요? 거기가 더 멀지 않나요?
거기도 좀 멀죠. 두 시간 걸려요.
와, 두 시간 넘으셨을 것 같은데?
네. 차만 안 막히면 금방 오는데 좀 막, 네, 좀 막혀가지고.
차 막히셨어요? 아, 저는 그래도 그렇게 막 막히진 않더라고요, 생각보다.
어, 그, 안 막히고 한 시간 반 오신 건 그게 먼저.
네, 한 시간 한 40분?
아, 저희는 안 막히고 한, 한 시간 10분 찍히던데 어제 새벽에 지금 보니까 막, 막히니까 한 두 시간 걸려.
아, 별 차이는 없구나. 아유, 고생하셨네요. 저도 고생했고. <laughs> 근데 여기 너무 좋은데요?
요새 같은 거. 주변에 진짜 산밖에 없고.
강아지 안녕. 어, 안녕, 안녕. 아, 미안. 어, 여긴가 봐요. 와, 겁나 크다.
음,
와, 이게 저택인데, 이거? 어, 이게 부자, 부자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저, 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유로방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저 얼마 안 됐어요.
얼마 안 되셨죠?
네. 몇 달, 한 두 달 됐나?
아니 여자친구분은 관심이 있으세요 도마뱀에?
관심 없는데.
방향제자.
네.
이거 너무 예쁘다.
어, 기분이 좋으신가 가만히 있네.
안녕. 수컷이에요?
암컷이요. 다 큰 거예요.
아. 어, 너무 귀여워. 응? 안녕. 오, 세상에.
어, 얘 진짜 어렵다.
너무 예쁘다.
그 새끼 때 사신, 얘 진짜 알에서 태어난 개예요?
알에서 예, 부화시킨 애예요.
아,
얘 오네이트인가요?
아니요, 게리.
아, 게리예요?
개리, 개리.
게리가 이렇게 커요?
네,
더 커요. 이거 다 큰 거 아니에요.
우와, 장난 아니다.
자다 일어나가지고 어리둥절.
너무 예쁘다, 얘. 수컷인가 보다, 그죠?
예, 수컷이요.
맞아요.
아, 귀여워.
<laughs>
와보신 적 있으신가 봐요.
네, 저 한번
아, 아.
전에 한 번 했어요, 정모를 저희 집.
오, 게리가 이렇게 크는구나.
아,
우리 애기는 그러면 클라면 아직 멀었네.
아, 더 조그매요?
예. 손바닥보다 작은 것 같은데.
얘가 좀
와, 진짜
얘는, 아,
오히려 말리
말리.
말리.
네, 성질이 좀 안 좋아요.
야, 멋있다. 야, 너무 멋있게 생겼다.
어, 수컷인가 보다.
응, 수, 수컷인데 하악질하고 막 난리. 하악질하는 거 보죠.
아, 유로도 하악질 하는군요.
어이가 없어. 쟤만 그래요, 쟤만.
이거 왜요?
오, 와.
근데 더 안 커요, 여기서.
우리는 더, 더 작은 것 같아요, 우리는.
음.
완전 꼬맹이구나.
근데 암컷이 너무 작아.
어, 너무 예쁘다. 어, 귀여워, 얘.
뭔가요?
에서 보셨죠, 얘네?
어,
아, 우리 집에는 못
얘는 안 쓰고,
아니, 제가 본 적이 없어요.
와봐가지고
네.
아, 한 번도 못 보셨어요, 그러면?
네.
얘는
도마뱀 처음 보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안,
아, 그때 전시회 갔었잖아요.
아, 맞다, 맞다.
그, 그 뭐지?
아,
미아, 현대, 현대 미아에서 그,
음, 백화점에서.
아, 그 파충류 행사하는 거?
그 뭐지? 어, 네.
하고 싶은 데만 같이 가시고.
아, 얘 되게 성격, 성격 좋은가 보다.
그때 처음 봤어요, 그때.
예, 얘는 사람 안 무서워요.
그리고 두 번째 오늘.
오늘 왜 이렇게 서비스 잘해주냐? <laughs> 왜 이렇게 가만히 안 있는데. <laughs> 기분이 좀 좋은가 봐. 2층에 사육방 있는데 거기는 다들 오시면 다 같이 갈까요?
네.
말리도 키우고 싶고, 이집션도 키우고 싶고.
말리가 이쁘죠.
아, 근데 오셀도 너무 예쁜데요?
어머나 옷들도 이쁘고. 이 종류마다 애들이 성, 성격이 이렇게 달라요.
그죠? 근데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. 야, 너, 너, 야, 우리 집 갈래? <laughs> 우리, 집- 야, 우리 집 갈래?
있잖아.
얘 너 너무 멋있다.
이쁜 이쁜 포즈 취해서.
사진 찍는 거 알고,
야, 너 너무 멋있다, 야. 앉아.
얘네도 귀가 있어서 다 들리나 봐요.
어,
어머.
야, 얘는 뭐야?
한수시트.
되게 멋있다.
네, sump.
어,
야, 이거 사자가 될 것 같은데?
모자.
아, 오자예요? 아, 이거 다 관리하시려면.
근데 관리는 평소에는 쉬워요. 그냥 물은 그냥 밸브로 자동 환수 해놔가지고.
아, 밑에 저기 해놔가지고.
네.
아, 미안. 뒤에도 되게 멋있게 해놓으셨네. 세상에. 아, 이 신세계인데, 완전.
네, 관리는 뭐 어렵어.
어.
와, 야, 너
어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네?
너무 멋있다.
같은 이름이어서 어.
그러니까 학생인 줄 알았어.
저도 이, 나, 그나마 계시니까.
야, 나 이거 진짜 요즘에는 어디 나가는 게 무서워서 이런 생각도 한다니까.
예, 다 올리실 줄 알고 걱정했는데, 왕따 될까봐, 그죠?
아, 내가 참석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안 오는 건가?
내가 가면 싫어할 수도 있겠다, 막 이런 생각. 그냥 따갔다는 것 같아.
음, 개인
이집션 보면 또 이집션 멋있고.
종류마다 한 마리씩 키워보고 싶어요.
어, 진짜 저는 다 여건만 되면 다 키우고 싶어요. 어, 이 옷셀도 너무 예쁘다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 병원에 나오려고 하면 뭐 아, 병원 갔다 오고.
음.
따끈따끈해요.
네, 따끈따끈.
만져보세요.
여기는 오면 어항이 되게
어, 멀리서 자, 지켜보는 걸로.
만지 만지기까지는.
2층에도 있다니 대박인데.
아더라고요. 어.
어, 와.
따라다라다.
와.
암컷은 살
안 커서 있고, 와, 더 커졌네, 살짝.
이게, 이게 뭐야?
습하게 사는 애들을
제 키만 해.
어, 닭 한 마리 넣어도 되겠다, 여기.
모아놔가지고.
크레, 크레인가?
아,
네, 그래.
아니, 요즘에 쥐 이쁘더라고.
크레도
쥐
그,
있으시네.
이뻐요.
오, 진짜 장난 아니네, 여기.
아연인가 걔가 올려놓은 것 같던데.
우와.
야.
쥐예요?
네, rat, rat.
마우스요? 아, rat.
색깔이 특이한.
원래는 이게 먹이용 아닌가?
그래서 네, 맞아요.
얘는 저긴가 보다.
랭킨스.
아, 아 귀여워.
너무 이쁘게 생겼어. 왜 이렇게 귀엽게 있니?
아, 두 마리 있는 거야?
예.
어, 개구리도 있으시네?
두꺼비요.
어, 귀여워.
무나요?
문화요?
살아있는
아니 쟤네들 문화
저 왜 이렇게 귀여워? 저도 beardie 한 마리 키우거든요.
한 다섯? 비오디 훨씬 크잖아요.
네, 맞아요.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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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어디 우리
걔 열면 냄새 엄청나다고 그러잖아요, 비어디.
똥 장난 아니에요.
하고 막 으악.
똥 싸면
나는 아직은 못 맡아봤는데
아, 그래요?
아,
랭킨스는 냄새가
데려온 지 얼마 안
똥 냄새
잘 안 나.
되는 애라서
장난 아니에요.
랭킨스는 냄새가 안 나.
피그미는 한 마리?
두 마리. 여기, 여기 한 마리 있고 저기 한 마리 있고.
아니 reptile fair 온 것 같은데.
그러니까
와 귀여워.
수명이 짧나요?
얘네는 한 5, 6년?
없는 거 찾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에요? 아 정말 대단하시다. 이거 다 어떻게 관리하시지?
만다린 만다린 같은데
뭔지 몰라요. 맨날 누가 알려주는데 다 까먹어. 근데 이렇게 큰 애는 못 봤어.
귀여워. 어, 야 멋있다. 미쳤는데?
반갑습니다.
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어디 올리시게요?
네?
어디 올리시게요?
네.
광장 화려하게 생- 생기신
너튜브 해가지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 희생, 희생양도 <laughs> 해줘.
음.
너무
위로 부천의 그
음.
비 와가지고 한번 가봤어 매번 갔거든 그쪽 근데 비 와서 다 쏟아
BJ들은 뭘 그렇게 난리, 뭐가 그렇게 할 게 많다고.
어, 약간 사투리 쓰신 것 같은데?
있거든요 다리를 다쳐가지고
뭐가.
아니요.
아니에요?
지금은 이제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
저, 저 빼고 다 가족이 부산인데.
근데 지금은 많이
그러니까 거의
사이까지 다 날라가고
없어졌어. 이슈화 되고 나서 많이 없어졌어.
음.
좀 고민.
만약에 수원역도 했었어.
새들도 새끼 때부터 키우면은 사람 손 타는 애들은
수원역도 엄청나게 많았어요. 바로 역 바로 앞에 막 엄청 로데오로 쫙
아,
자기 야생에 안
있어요.
있어요?
나.
네, 수원역도 그랬어요.
거긴 없죠?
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엄청. 길 막고 막 이런 거 한다고.
어. 야, 아이 뭘 카냐고, 어?
아니 저기
왜 사람을 왔다 갔다 이렇게, 어? 에스컬레, 어, 돌아왔네?
아니 뭐 엘라스틴
<laughs> 어, 잘생겼네?
얘보다 머릿결이 더 좋아.
뭐야? 아, 제품 발라서 그렇지.
그러니까 난 짧은
야 대박이다.
야, 진짜 오랜만이다.
재밌게 놀았어?
어, 재밌었지?
아니 수염이 어떻게 여기까지 나요?
어?
그 친구 아니죠?
아, 돌아왔네.
내가 막 시켰어 그냥.
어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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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어, 진짜 오랜만이야. 받고 얼마 전에.
그랬나?
아니 그거 1년도 전에 자기 찍어.
결혼식장에서. 아, 나오고 싶어?
아니
나와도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돼. 나밖에 못 나와. 직원들도 쪽으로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그래. 모자이크 해야 되니까 힘들다고.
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형님은?
왜?
아니 뭐?
얼굴 살이 더 쪘어 그때보다.
쪘다고? 살 쪘어?
수염 때문에 그럼.
이거 머리를 다 까가지고 얼굴이 커 보여서 그럴까.
그래서 그래.
형한테 너무 무관심하다.
유튜브 봤어요.
인스타도 안 보고.
유튜브 봤어요. 도마뱀 그 박람회. 우리 보면서 이게 대체 뭘 찍는 걸까? <laughs> 진짜 설마 도마뱀은 아니겠지?
그러니까, 말, 말,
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. 얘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?
어.
나는 뭔가 한다고 생각하고 뭔가 하는 걸 알리는 건데.
아, 내가 뭘 한다고 낚시도 하러 가고, 그러잖아.
어, 그렇지.
주제가 뭐예요?
얼라저 프로덕션.
주제가 없어, 아직은. 반응이 괜찮은 걸로 이제 필터 해가지고 시작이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, 컨텐츠를 이제 이제 어, 이런 이맞게 이맞게 어, 이런 이 피드백 너무 좋아요.
유튜브가 나온 괴물.
네.
지금 대화를 하면서 나를 보질 않아. 계속 여기만 보고 있어.
아니야.
어, 이 옷도 본 것 같은데?
본지 얼마 안 됐어.
아, 뭔 소리야 이거.
지금 30% 할인해.
아, 사줘.
왜, 뭐야.
<laughs> 신발 하나만 사줘. 166명한테 네 이름하고 이제 다 사주는 걸로 다 이렇게 되는 거야. 너 이제 아 맞다.
한 명 빼야지, 나잖아. 한 명.
그 구독자 한 분 빼고 165명.
기세 일단.
어, 아, 야 너무 반갑다. 야.
이 잘하는 거 나 처음 봤어. 어, 멋있다.
어?
부럽다.
야, 씨. 멋있는 거 맞아? 이테라로 하나만 사줘라.
아이폰 12예요.
뭐?
아, 답답하네.
사고